어, 이렇게. 채가 가니까 이렇게 가야 되지. 내가 이래 뻗어가 헤드가 가면 안 된다 하는 거지.
아.
자, 골프내인생 형님 여러분, 드디어 배우 한 명 또 탄생했습니다. 다른 데서 한 일 년 반 치고 왔는데 오늘부터 이제 새로 교정 들어가는 거 합니다. 교정 들어가는 거. 백스윙이 너무 이상하게 와서 테이크어웨이가, 그걸 오늘 집중적으로 백스윙하고 top이 어떻게 이상한지 원래 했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네.
수도. 이게 뒤로 넘어져가 있는 거지, 여기가. 이쪽으로 넘어져가 있는 거지. 자, 이 자세하고, 자, 돌아져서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넘어져가 배워본 거지.
네.
자, 여기서 오른발을 디디면서 옆으로 오 센티미터 가면서 돌아볼게요. 그렇지. 그럼 팔을 뻗지 말고 이렇게 사십오 도 되게. 처음에 올 때 이렇게 자꾸 해고 오시는데 손목이 아픈 사람은 어쩔 수가 없지만은 이렇게 코킹이 돼서 요새 대세가 사십오 도 정도는 게 대세래.
네. 네.
이렇게. 괜찮죠, 서프로? 어, 이렇게 돼야 되는 거래. 그 다음에 이제 다운을 할 때 혼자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다시. 자, 백 해볼게요. 또 퍼뜩 서잖아.
네.
어디서 코킹을 하는가 하면, 자, 오른쪽 엄지발가락 앞에서 헤드를 들어, 이렇게.
네. 아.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 저 오른쪽 등이 뒤로 빠지고 왼쪽 어깨 밀어서 요런 모양 나오게.
네.
네, 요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이거를 집에서 하루에 아무리 뭐 해도 삼백 개 이상은 해야 되는데 다들 시키기만 하면 시간이 없어서 못 한다 하니까 시간이 충분하게 다 있는데 안 하는 기라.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저 인도와 가서 연습해도 되고 다 되는데 이 그림이 정확하게 나와 있잖아, 자세가요.
네.
그래서 공만 자꾸 쳐다보려고 하지 앞에를 봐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네. 네.
그 다음에가 중요한데 힙이 바로 돌락하면 어깨가 튀어나와 버린다고.
네.
이렇게 바로 돌지 말고 오 센티미터 정도로 옆으로 올 때, 옆으로 올 때 손이 오른 왼쪽 허벅지 바깥에 가지 앞에서 서프로.
예, 예. 네. 네.
손이 힙이 왼쪽으로 갈 때 한 방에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네.
팔 힘 빼고. 힘이 이렇게 빳빳하게 들어가 있으면 헤드가 나아지지를 않아요.
네.
여기서 힘이 빠져야 쿵 채가 떨어지는데 대개 어떻게 하느냐, 자꾸 이렇게 쳐는 거지. 이렇게.
여기 오시는 분들 보면 전부 이렇게 해가지고 와요. 참고적으로 이 어깨 손 대는 거는 본인한테 허락 다 받고 하는 겁니다. 우리 유튜브 회원님. 또 손 댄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허락 다 받고 하는 거니까.
손대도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하는 거죠.
네.
여기서 힙이 오 센티미터 올 때 이 버클이 땅 쳐다보는 느낌으로 있어요.
네.
가슴 위에 벨트가 앞을 쳐다봐야 되는 거지.
음.
이렇게 팔 힘 빼고 이렇게 맞은 힘으로 쿵 나갈 때 디비지면 안 되고 쿵 하고 나갈 때 힙이 턴해서 따라 도는 거라고.
네.
이렇게 여기서 지금까지 이렇게 치신 거거든요.
네.
근데 선수들이 보면 이렇게 해가 있는 걸로 착각을 하는 기라. 그래서 이 오신 분들이 보면 다 이렇게 피니시를 잡아요. 선수들이 이렇게 안 쳐요.
네.
꽝 하고 헤드가 나갈 때 따라 도는 거라고. 몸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연속으로 해보면 지나갔잖아요.
네.
일어나지 말고 요대로 그냥 결대로 돌면 돼요. 요렇게 팔꿈치가 굽어야 된다고. 그냥 팔 오물 생각도 하지 말고 놔두면 돼요. 머리 들고 그냥 요렇게 앞에서 한번 찍어봐봐라. 그래 어떠노? 자, 다시 한 번 더. 거기서. 자, 옆에서 이게 아니라고요.
네.
힙이 턴 할 때 꿍 하고 앞에 그림 봐요. 헤드가 자연스럽게 손목이 풀려서 꿍 하고 나면 헤드가 이렇게 가잖아요.
네.
어깨가 턱 밑으로 있지.
네.
일어서지 말고 그대로 돌면서 팔꿈치만 접어. 이렇게 돌아야지 계속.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걸 옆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돌아본다고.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일어나면서 돈다고. 그게 아니고 뿌려져서 이렇게 갔으면 몸이 그냥 돌면 어떻게 되는가 봐봐요. 가는 길대로 이렇게 돌으라 하는 거지. 팔이 접어서. 여기서 뿌려졌어. 흔들어 보면 그냥 이렇게밖에 안 간다고. 그래야 몸이 부상도 안 하고 힘이 안 들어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코킹. 자, 봐. 지금도 왼쪽으로 넘어지잖아요. 이게 큰 문제라. 이렇게 돌아야 돼. 자, 체중이 오른발 왔다가 왼발 이렇게 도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옆으로 해보면 공간이 있으니까 오 센티미터 가면 디디면 이렇게 돌아주고, 왔는 걸 다시 오 센티미터 가면 디디면서 돌고, 자꾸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뒤에서 해보면, 자, 뒤에 힘이 가고 돌고, 여기서 돌라고 하지 말고 옆으로 오 센티미터가 왔으니 오 센티미터 가는 힘에 내려와서 도는 거라고. 이렇게.
네.
그러면 다 올라타져가 있잖아요. 근데 이 오시는 분들이 보면 그 프로님들한테 그래 배웠는지는 모르겠는데 오기만 하면 손만 돌려. 이렇게.
손만 이렇게 돌린다고 자꾸 이렇게. 이거 공이 어디로 갈지 몰라 나중에. 이게 아니라 가는 거지.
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가면서 꿍 하고 헤드 가도록 놔두면 따라져서 릴리즈가 된다고 지대로.
네.
그래서 헤드가 팔로스루가 되면 릴리즈가 자동으로 나오는 거지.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자꾸 돌리지 마라 하는 거지 이렇게. 그럼 공이 똑바로 안 가요.
네.
지금 본인이 여기서 백스윙을 이렇게 하는 거지 자꾸.
네.
어, 뒤집어주고 헤드도 어떻게 오느냐.
네.
이래가 있어요 이렇게.
네.
이게 또 이런 경우가 있대. 옛날에 그 박, 그 체격 좋은 여자 프로 뭐지? 셰리 말고.
박인비.
인비처럼 이래가 있는 거지 자꾸 이렇게. 인비가 이래가 있으니까. 그분도 그 백스윙을 내가 알기로는 코킹을 하고 싶은데 손목에 이상 증세를 이게 안 되는 거라 하고 싶어요.
음.
내가 알기로는 그래요. 그래서 손으로 자꾸 뭘 이래 가려고 하지 말고 돌아야 돼.
네.
오른 몸통으로 돌아져서 허벅 오른쪽 엄지발가락 가면 하나 계속 돌아 둘 됐잖아 이러면.
네. 네.
그럼 여기서 또 바로 돌아가는 거지 이렇게.
음.
그래서 자꾸 붙이는 거라고. 하나 둘 했잖아.
네.
셋 할 때 원위치로 오는 거라고 이렇게. 셋. 어깨 여기 있잖아 아직까지.
네.
셋 하고 오면 오 센티미터 오면 이미 돌아나가고 없어요.
어.
이 골프를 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이거 믿어야 됩니다 진짜로. 이걸 안 믿고 여기서 자꾸 돌아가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자꾸 뒷땅도 나고 탑볼이 나는 게래.
네.
자, 하나 쳐볼게요. 보세요.
네.
자, 그냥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 피니시가 이렇게 뿌려졌잖아.
네.
이렇게 왔으면 그냥 돌아보면 이렇게밖에 안 가는데 이 길로 이렇게.
어.
이거를 몸은 지금 돌고 있는 방향에서 이렇게 도는 거지 자꾸 사람들이 희한하더라고. 보이나 서프로야.
네. 앞으로 따라가요.
이렇게 도는 거라고 자꾸.
네.
그게 아니고 얘가 자, 백스윙 할 때 이래가 보면 보이겠다. 자, 하나 오른쪽 엄지발가락에서 헤드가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래서 헤드가 여기서 왼쪽 어깨로 헤드가 올라오잖아.
네.
이렇게 오른쪽 어깨로.
오른쪽 어깨로. 네.
그러면 여기서도 이게 왔으면 올라왔으니까 쭉 가졌을 때 헤드가 이렇게 넘어와야 되는 거지.
네.
헤드가.
음.
헤드가 안 넘어오고 몸이 자꾸 돌라고 하는 거지. 손만 오면서 몸이 돌라고 하는 거라고 사람들이. 자, 거기서 보면 여기서 헤드가 올라오는 거 보이지, 서프로야?
네.
그러면 네 시에서 오 센티미터만 가면 맞고 여기서 헤드가 올라왔으니 여기서도 헤드가 올라오면서 그냥 따라 돌면 되는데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이렇게 옆으로.
이해가요, 이제?
네.
한번 해볼게요. 아따, 대답 잘해, 좋네. 또 켜야겠다, 씨. 유튜브에 오늘 또 댓글 나오겠는데, 그건 인물심사밖에 안 하나, 이거는데. 다시. 오 센티미터 밟아졌죠. 요렇게 하나.
네.
왼손 오른쪽 어깨로 둘. 됐잖아, 이제. 그리고 이걸 자꾸 기억을 해야 된다고. 그럼 앞에 거울을 보고 쓸데없이 손 쳐다보사지 말고.
네.
그러면 힙이 옆으로 오 센티미터 가면 여기까지 한 방에 내려와줘서 이 힘으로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디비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쿵 하면서 도는 거지. 이렇게 나갈 때 도는 거라고. 이렇게 일어서지 말고 이렇게 여기서 그냥 쿵 하고 돌아졌잖아.
네.
요대로 몇 번 흔들어 볼게요. 이렇게 요대로 이렇게 몸이 통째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 느껴지죠? 그대로 돌아가는 거지. 이렇게 이해가죠 이제?
네.
아이고, 이해가 안 가는 것은 자꾸 이해간다 하네. 요래 모으지 말고 몸이 이렇게 사, 상체가 흔들어지잖아요.
네. 네.
흔들어지는 대로 그냥 서는 거라고. 팔꿈치 접으면서 혼자 한번 해봐봐요. 자, 하나, 둘, 자, 셋, 다시.
따라갔죠.
<laughs> 하나, 둘, 쭉 천천히, 셋, 어, 다시. 이 힘을 빼라니까 이렇게 뻗어가 힘을 억지로 뻗으려고 하지 말고 얘가 가니까 팔이 딸려오더라 이런 느낌.
네.
자, 자, 나오면, 자, 자, 봐봐. 채를 한번 당겨가 왔다 갔다 해봐요. 앞뒤로. 어, 이렇게. 채가 가니까 이렇게 가야 되지. 내가 이래 뻗어가 헤드가 가면 안 된다 하는 거지.
아.
여기서 내가 뻗어서 헤드가 가는 게 아니고 툭 놨더니 헤드가 가는 힘에 내가 딸려갈락하고 몸은 안 갈락하고 이래 몸은 버티고 이거는 갈락하고 이렇게 해야 거리가 나는데 가면서 같이 가보니까 탄력이 다 없어져 버리는 거지.
채를 놔면 참. 음.
이해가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천천히 와봐요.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나, 둘, 바로 또 코킹 안 하잖아. 이게 긴 세월이 습관이 이리 돼버린 거래. 뻗는 연습만 뻐덩뻐덩 하니까 힘드는 거래. 하나, 둘, 힘 빼세요.
하나.
힘 빼. 예, 이래 있어야 되는데 뻗어가 막 부들부들 떨잖아요. 다시.
네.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둘.
그럼 여기서 셋 하고 갔잖아.
네.
셋 하고 지나갈 때 몸이 따라 돌면서 팔꿈치만 꺾이면 몰락하지 말고 그냥 넘어가는 거라고. 이래 되는 거라고. 이렇게 머리 들고 이렇게. 알았죠?
네.
그럼 손을 놓지 말고 혼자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네.
하나,
하나,
다시, 다시, 다시. 머리가 이리 넘어오면 안 돼. 척추각도하고 맞춰놔야 돼요. 요렇게요. 예.
네.
오른발 디딤. 자, 하나, 둘, 쭉 지나간다.
셋,
어. 이게 넘어갈 때 손목을 접좀 팔꿈치를 접는 거라니까, 팔꿈치를. 여기서 손목을 요래 하는 게, 여기 넘어갈 때, 여기 왔잖아.
네, 네.
팔꿈치를 접는 거라고, 팔꿈치를 이렇게. 머리도 똑바로 하시고, 예. 넘어가면 팔꿈치가 이렇게 접혀야 되는데, 요거만 잡고 이렇게 아. 하는 거지.
음, 팔꿈치.
어, 팔꿈치를 접으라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팔꿈치를 접는다. 됐잖아요. 야, 하나 찍어봐봐라. 팔꿈치를 접으라고.
네.
손목만 까딱까딱 걷지 말고.
하나, 둘.
팔꿈치. 됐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 알았죠?
음, 됐어요?
어, 그리고 팔을 들지 말고 이 팔이 수평 정도 돼 편하게 이렇게.
네, 네. 음,
편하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알겠죠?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마무리하자, 이제. 오늘 씨 카메라 스프로 뛰댕긴다고 어지럽다고 하겠네, 손님들. 네. <laughs> 자, 골프를 사랑하시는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및 골프 여러분, 잘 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잘 맞는 게 비정상이고 안 맞는 게 정상입니다. 그러나 골프는 완벽이라고 하는 단어가 허용이 안 되는 운동이라 확률 게임이라고 해요. 누가 실수를 좀 적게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너무 잘 칠 생각하지 말고 궤도를 정확하게 가서 지키는 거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한 주에 두 번씩 내지 한 번씩 하시다 보면 네. 어느 날 좋아집니다. 항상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과 웃음이 넘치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오늘 미인 한 분과 레슨을 마칩니다. 사랑합니다. 아따 오늘 기분 또 욕 나오네.
감사합니다.
기분 되게 좋네 오늘. <laughs> 마치자 이제. 음. 꼬리 연습해.
네.